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특별한 자료를 받았는데요. 2025년 10월 19일 주일 설교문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좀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네. 저도 읽어봤는데 누가복음, 디모데후서, 예레미야까지 상당히 폭넓은 본문을 다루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면서 결국 질문은 이거였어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기도라는 게 사실 익숙하면서도 늘 어려운 주제인데 이 설교가 좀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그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 비유, 이거 다들 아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설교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끈질기게 기도해라 이걸 넘어서더라고요. 어쩌면 기도의 본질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자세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네, 그런 내용이었어요.
오, 익숙한 이야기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라니 흥미로운데요? 그럼 바로 그 비유 이야기부터 들어가 볼까요? 등장인물이 딱 둘이죠. 아주 대조적인.
네, 맞습니다. 한 명은 설교 표현대로라면 자기중심적인 사람, 성경 구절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재판장이고요.
정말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네요.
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그에게 계속 찾아가서 내 원한을 풀어주십시오 하고 간청하는 과부입니다.
이 과부가 근데 단순히 뭐랄까 민원을 넣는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원한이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감이 있잖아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설교에서도 그 점을 딱 짚습니다. 여러 번역본을 비교하면서요. 이게 그냥 뭐 불편하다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자기 권리를 침해당하고 있는 아주 억울한 상황이라는 거죠.
하긴 2000년 전 사회에서 과부면 정말 의지할 곳 없었을 텐데.
어요. 재산을 빼앗기거나 뭐 부당한 일을 당해도 하소연할 데가 마땅치 않았을 겁니다. 그런 절박함이 느껴지죠.
그런 상황에서 기댈 곳이라고는 저 불의한 재판장밖에 없었다는 거네요. 참 아이러니한데. 근데 이 재판장 결국 소원은 들어주지 않나요?
들어주죠. 근데 그 이유가 참, 그쵸. 정의감 때문이 전혀 아니라는 거.
네. 5절 보면 속으로 생각하는 게 나오잖아요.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맞아요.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이 괴롭게 하리라는 표현이요. 설교에서 이게 원어로는 더 강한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메시지 성경 번역을 인용했는데 이 여자의 집요한 주먹질에 내가 시퍼렇게 멍에 들고 말겠다. 이런 뉘앙스라는 거예요.
와, 멍이 든다고요? 실제로 때린 건 아니겠지만 그만큼 재판장이 위협을 느꼈다는 거네요.
아, 정말 집요했나 봐요.
네, 당시 재판이 뇌물 없이는 힘들었다, 뭐 도둑 재판 소리까지 들었다는 언급도 설교에 있었거든요. 그러니 이 과부가 얼마나 더 힘들었겠어요.
정말 벼랑 끝 심정이었겠네요.
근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설교가 아주 중요한 방향 전환을 시도합니다.
방향 전환이요?
네, 보통 우리가 이 비유를 어떻게 이해하죠? 아, 과부처럼 끈질기게 기도하면 하나님도 귀찮아서라도 들어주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 설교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드신 의도는 하나님이 그 불의한 재판관과 얼마나 다른 분인가를 보여주려는 거였다는 거죠. 비교가 아니라 대조.
아, 하긴 하물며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7절에.
맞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 오래 참으시겠냐는 질문이 핵심이군요.
그렇죠. 이건 진짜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니라 설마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겠냐? 아니다. 이걸 강조하는 수사적 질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재판관처럼 마지못해 귀찮아서 들어주시는 분이 절대 아니고 오히려 밤낮으로 부르짖는 그 기도를 기꺼이 들으시고 반드시 그리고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택한 자들이 지쳐 나가떨어지게 되지 않으신다는 거군요.
네, 아주 강력한 보증이죠.
와, 비교가 아니라 대조라는 거, 이 관점 하나로 비유가 완전히 다르게 읽히네요. 그렇다면 이 비유의 진짜 핵심, 예수님이 정말 하고 싶으셨던 말씀은 뭘까요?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면.
설교는 그 답이 바로 8절 마지막 질문에 있다고 봅니다.
아, 그 유명한 구절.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유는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과연 믿음을 지킬 수 있겠느냐 하는 질문과 연결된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기도의 방법, how to pray보다는 기도를 통해 지켜내야 할 그 믿음과 인내, why we persist in faith에 초점이 맞춰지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설교의 해석을 따라가 보면 이건 우리에게 닥칠 여러 고난이나 억울한 상황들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임할 것을 소망하면서 그 믿음을 잃지 않도록 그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해 기도하고 인내하라는 메시지로 읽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부의 포기하지 않는 태도는 본받되 그 대상과 기도의 내용은 달라야 한다. 뭐 이런 거군요.
그렇죠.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장 대하듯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아, 그 믿음 지키는 게 참 어렵다는 걸 설교에서 군대 경험담으로 드셨잖아요.
재밌으면서도 확 와닿던데.
네, 저도 그 부분 인상 깊었어요. 훈련소 같은 데 가면 이상하게 욕설이나 뭐 담배 같은 안 좋은 건 금방 배우는데
맞아요. 분위기에 휩쓸려서.
네, 근데 정작 성경 말씀처럼 유익하고 좋은 건 일부러 애쓰지 않으면 잘 배우지도 않고 몸에 배지도 않는다는 거죠.
이게 딱 디모데 후서에서 말하는 세상 모습 같아요. 사람들이 진리에는 귀를 닫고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맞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참된 믿음을 지키면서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현실적인 예시였죠. 나쁜 것에 물들기는 쉬워도 좋은 것을 붙들기는 어려운 게 우리 현실이니까요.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아, 그럼 다시 누가복음으로 돌아와서 1절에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잖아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기도를 말하는 걸까요? 단순히 내 소원 들어주세요 하고 조르는 게 아니라면요.
네, 여기서 설교가 또 한 번 깊이 들어갑니다. 과연 과부가 왜 그렇게 재판장을 괴롭혔을까 하는 질문을 던져요. 그 행동의 뿌리에는 사실 재판장에 대한 불신이 깔려 있다는 해석을 합니다.
불신이요?
네, 만약 그 재판장이 정말 공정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었다면 과부가 그렇게까지 멍들게 할 정도로 매달릴 필요가 있었을까요?
어, 그러네요. 믿음이 있었다면 한두 번 이야기하고 결과를 기다렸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때때로 같은 기도를 계속 반복하면서 조급해하고 불안해하는 건 어쩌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부족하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성찰을 하게 만드는 거죠.
내가 혹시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장처럼 여기고 있는 건 아닌가 하고 돌아보게 되네요.
네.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 신뢰한다면 우리는 과부처럼 조르거나 뭐랄까 압박하듯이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기 때문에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그 내용은 뭔가요?
설교에서는 바로 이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인자가 오실 때까지, 즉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그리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기를 구하는 기도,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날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겸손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런 기도군요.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현실적인 필요나 억울함을 기도하지 말라는 뜻은 절대 아니고요. 그건 당연히 해야죠. 다만 기도의 궁극적인 초점, 그 무게중심은 바로 이 믿음의 인내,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에 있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믿음의 인내. 결국 신뢰의 문제로 돌아가네요. 여기서 그 로마서 말씀, 원수 갚는 것을 주께 맡기라는 것도 연결될 수 있겠어요.
아, 정확합니다. 사실 맡긴다는 게 그냥 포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능동적인 신뢰죠.
네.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게, 가장 정의롭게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에 내가 직접 나서지 않고 그분께 내어드리는 것.
그것 자체가 엄청난 믿음의 행위죠.
불의한 재판장에게는 계속 찾아가서 압박해야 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는 우리의 가장 깊은 억울함까지도 믿음으로 맡길 수 있다. 와, 닿네요.
신뢰할 만한 분이신지를 설교에서는 예레미야서의 새 언약 약속을 통해서 또 보여주죠.
아, 맞아요. 그 약속. 하나님께서 당신의 법을 돌판이 아니라 우리 마음판에 직접 새기시겠다는.
네, 예레미야 31장. 이 약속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불의한 재판장과는 정말 차원이 다른 분이죠. 우리와 깊은 관계를 맺기 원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직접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는 분, 그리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로 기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근거가 되는 거군요.
그렇죠. 우리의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주는 강력한 말씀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설교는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비유를 통해 우리가 흔히 생각했던 끈질긴 기도의 의미를 좀 새롭게 보도록 했어요.
네. 단순히 소원을 반복해서 아뢰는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는 것, 그리고 불의한 재판장과는 완전히 다른 신실하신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면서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한 인내와 소망의 기도를 드리는 것, 이게 더 본질적이라는 해석이었죠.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고 반드시 그것도 속히 응답하시는 분이니까요. 우리는 그분을 온전히 신뢰해야 하고요. 그 신뢰를 바탕으로 마지막 때까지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자 내용이라는 상당히 깊이 있는 통찰이었습니다.
오늘 이 설교 분석을 통해서 기도와 믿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도의 초점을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것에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 그 자체를 지켜나가는 것으로 옮겨보니 기도의 무게랄까? 의미가 좀 달라지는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이런 관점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을 겪거나 기도의 응답이 좀 더디다고 느껴질 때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안한 마음에 하나님을 조르기보다는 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저기 불의한 재판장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걸 기억하는 거죠.
그럴 때 조급함 대신에 소망과 인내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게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믿음에 기반한 인내라는 이 개념 있잖아요. 이걸 단지 기도하는 시간을 넘어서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부딪히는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이나 때로는 좀 부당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상황 앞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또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을 오늘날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실제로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지 한번 깊이 성찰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